자, 문의 주신 갈라코인. 갈라코인이 왜 저기 아직 업비트에 안 들어왔는지 아직 모르겠는데, 어쨌든, 최고가, 예, 그러니까 최고가는 의미가 없고, 어차피 우리는 현재는 이 폭만 봐야 돼요, 이 폭만. 네, 얘가 여기를 뚫기 전까지는 이 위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제네시스님. 네, 일봉으로 보면, 이게 지금 아주 좋은 말씀 하셨어요. 상장한 지가 얼마 돼서. 네, 일봉으로 보면 엄청나게 위에서 아래까지 내려왔잖아요. 근데 어쨌든 얘가 상승 reversal이 나오려면 여기가 일단 넘어가야 되잖아, 여기가. 물론 이제 중장기 계획을 잡아드릴 수는 있어요. 예, 지금, 중장기 계획을 보려면 달러로 봐야 되고, 예를 들면 지금 제가 달러로 먼저 볼게요. 예, 이게 중장기 계획으로 이렇게 보려면, 그러면 얘도 똑같이 그냥 허들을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허들을 요렇게, 네, 안녕하세요. 요렇게 나눠서 보면, 나눠서 보고요, 일단. 그 다음에 중간 허들이 얘란 말이에요. 지금 차트가 워낙 그 위에서 아래로 너무 많이 내려가 있어서, 예, 그래서 이게 현재 가장 큰 파동이에요. 여기 달러 기준으로. 상장 비면 의미가 없으니까 빼고, 여기잖아요. 그러면 갈라가 현재 달러 기준으로 보면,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중기 목표, 좀 약간 얘가 강세장이 온다. 예, 강세장이 제대로 왔다 했을 경우에 첫 번째 목표가 요거예요. 0.19도. 0.103이야. 예, 중장기로 보면 0.103이에요. 봐봐요. 그러면 이게 원하게 한번 해봐. 0.103이 첫 번째 목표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환율 1294원, 예, 뛰면 133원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장님이 매수가가 17원이니까 17.5니까 7배 뛰기도 갈 수 있어. 7배 뛰기. 예, 대신 그만큼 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니까. 네, 7배 뛰기를 <laughs> 목표로 갈 거냐. 7배 뛰기. 이거를 단기로 볼 거냐. 단기로 보면 이제 여기 얘가 지금 말씀드린 허들이잖아요. 여기가 허들. 얘를 피보나치 분석을 해야 돼요. 얘를. 얘의 786짜리가 단기예요. 얘의 786짜리. 폭이 크지 않으니까 618, 786 사이인데 폭이 좁기 때문에 제가 786을 집어드리는 거예요. 786을. 그럼 얘의 786짜리가 얼마냐면 달러 기준으로 얼마냐면 0.05야. 그러니까 거의 뭐 아까 말씀드린 0.1불에는 거의 두 배죠. 그러니까 단기 첫 번째 목표는 얘가 펌핑이 빡빡빡 나오면 0.05, 0.05, 0.0, 0.052. 그러면 환율 계산해보면 0.052 곱하기 1294원, 그냥 오늘자 기준으로 67원. 그죠? 네. 그래서 아까 장기 기준으로 0.103 곱하기 1294원 하면 133원, 거의 두 배죠. 1차 목표와 2차 목표가 거의 더블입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그건 사스님이 선택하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0.5 정도 왔을 때 다시 문의 한번 주세요. 예, 그때 이제 얼마나 빳빳한지 보고 흐름, 또 그 당시 그쯤에 시장의 전반적인 상황이, 여러분 이렇게 이제 주축 코인이 아닌 이렇게 따라지 코인들 있잖아요. 따라지 코인, alt 따라지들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펌핑한 이후에, 예, 펌핑할 때 그때 장이 좋아야 돼요. 장이 좋으면 더 가요. 목표보다 더 갑니다. 장이 안 좋거나 뭐 조금 안 좋은 악재가 나오면 가다 말아. 예, 우리가 늘 느꼈던 게 바로 그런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지금 문의 주신 GALA 현재 기준으로 단기 숏텀하게는 달러 기준 0.5, 지금 아까 67원. 그 다음에 두 번째 목표는 0.103. 여기가 이제 목표로 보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려볼게요. GALA. 그러니까 이 정도 목표면 충분히 지금 이 시점에서 들어가도, 예, 적절량 들어가도 나쁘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서 0.6 적어도 올라갈 폭이 현재 기준 100%가 올라갈 수 있다고 제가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예, 이제 덜 오른 코인으로 볼 수가 있죠. 이상입니다. 참고하시고요.